도전을 수락합니다.
죽음이 먹이를 찾는군.
아무리 봐도 코스틱이 개사기야 이번에.
뭐 할까?
복수를 위해 왔지만 보물도 좀
둘 다 좋지.
보급해줘야지 나도 그러면 보급.
챙겨야지.
보급.
오늘 회사라서
이번 챔피언입니다.
밥을 못 먹고 있어.
저런.
뭐여서? 아, 제사. 어디로 갈까?
근데 굶을 수도 없는 거 아니냐?
굶어야 돼.
여기 착륙하지.
그래, 싸움 보자고.
굶고 이따 먹어.
알았다.
어, 다 차리 제사 지내고 먹지.
그치.
난 네 속까지 들여다보고 있어.
어,
좋은 게 있는지 좀 보자고. 여기로 가자.
셋 다 가운데 들어가야 돼.
뭐냐, 딴 데 도망가지 마. 우리 셋이서 파밍해야 돼, 어쩔 수 없이.
가운데 들어 가운데 들어가서 점령하는 게 이득이야, 여기.
온다.
어. 자, 이 가운데 건물.
가운데 여기 가운데 건물, 가운데 건물.
문 안으로 들어가야 돼.
가스함정 설치. 가스함정 설치.
아, 미친 스나이퍼. 밖에 없네.
여기 차지 라이플이야.
트랩이 설치됐다. 곧 데이터가 나오겠군.
어떻게 싸워야 되잖아.
싸우긴 해야 되는데 상황 보고 싸워야지.
하복 여기 있다.
퍼스트 블러드. 꽤 빠른데?
마이크 먹겠다.
나 엄청 맞겠다.
아니 뭐 스나이퍼만 여기 3개 있어, 미친.
어, 저쪽인데? 저쪽 있다.
젠장, 나 맞았다.
공격받고 있다.
저 공격 중. 공격받고 있어.
안에 들어가서 회복하자.
장전 중.
우리 더 깔아놓은 대로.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실드 충전 중.
치료 중이야. 새로운 킬 리더.
큰일 났네.
내 궁 있잖아.
자, 반짝 세일이라고.
그러네. 반짝세. 그래, 여기서 파밍하자.
응급처치 중이다.
들어올려나?
쉴드 충전 중.
그러면 어차피 독이야. 괜찮아.
주의, 새로운 변수를 추가했으니
문 깨진다.
늘 챙겨주는 거 알잖아.
문 깨졌다.
나만 믿으라.
왔다, 왔다.
괜찮아. 와봤자야.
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 놔볼까.
왔다, 왔다. 여기.
어, 왼쪽에.
하나
왼쪽에.
왼쪽에,
오른쪽에 있다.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오른쪽 양쪽에.
공격받고 있어.
괜찮아.
가스함정 설치.
돈 벌면 내가 더 이겨.
장전 중.
공격받고 있다.
왼쪽 테르미.
맞았어?
어, 맞았어.
쉴드 충전 중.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 한 명.
챔피언이 실험대에 올랐다. 결과는
테르
새로운 변수를 더하도록 하지.
1분 지나면 링이 축소되니 필요한 거 있으면
한 명 딸피야.
충격받는 중이다.
밖에.
장전.
한 명 누웠어.
나이스.
너 와서 힐드 좀.
실험체를 잡았다.
어.
위로 가.
쉴드 중.
아, 씨발. 고갑이야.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
들어간다, 한 명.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
갑옷 깼어, 얘.
어,
칼 들고 있다.
무상 치료 중이야. 30초. 가까워.
쉴드 충전 중.
나 죽음.
살리고 있다고?
아, 나 죽음, 나 죽음.
아, 죽었어.
오, 쉣.
공격받고 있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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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오, 씨발.
궁 한 번 더 박을 수 있으면 박아.
트랩을 설치해뒀다.
일어서.
살게, 살게.
아직 내가 필요하다고.
링에 거의 다 왔다.
잘하고 있어.
걔네도 살리고 있을 거야.
이제 10초.
쟤네 살렸다.
설치 완료.
괜찮아. 존버는 우리가 이겨.
이제 기다려야겠군.
뭐야, 궁 한 번 더 깔아.
상점을 열게.
쉴드 배터리 이스가
구경들해.
어, 쉴드 그래, 다 챙겨.
아니다. 그냥
집.
잠깐 쇼핑하기 딱 좋은
이걸로 바꾸는 게
있다, 밖에 있다.
시간이네.
터졌다, 터졌다. 라스트 터졌다.
가스트랩을 하나 더 설치하겠다.
절대 못 들어와, 쟤네.
아직 눈은 멀쩡해.
들어오는 순간 뒤져.
가스트랩을 하나 더 설치하겠다.
들어와봐, 개새끼들아. 뭐냐, 우리 무한 농성하면 돼.
가스함정 설치.
무한농성, 이씨. 이게 전복행가?
이 케어 패키지 왠지 좋은 게 들어있을 것 같은데.
씨발, 다 뒤. 뭐냐,
같이 열어볼까?
우리가 무한 농성하면 끝이야. 얘네 안 오네? 포기했나? 설마?
야, 이거 총탄 다 빼자.
잠깐만. 바닥에 떨어져 있는 것까지 주워오거든, 이거? 바닥에 있는 것까지 주워오니까 경사는 들지 말고. 스나타만 빼면 돼, 이제.
빠진 것 같은데?
어,
근데,
쟤네가 존버하는 걸 수도 있어.
총이 몇 개야, 여기.
<laughs> 씨.
어, 있다, 아직 있다, 있다.
어, 있다. 안 갔을 리가 없지. 들어와봐, 개새끼들아. 내가 무한농성의 왕이다.
새로운 변수를 더하도록 하지.
타이밍 보고 패스파인더 궁만 깔아봐.
새로운 킬 리더?
왼쪽에?
아무데나.
흥미로운데.
쟤네 위에, 아니 앞에 뭐냐 계속 있거든? 이쪽에 한번 깔아봐.
여기 뭔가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상점에 온 걸 환영해. 마음에 드는 걸 찾아보라고.
시작! 아이, 저쪽에 있다!
총격받는 중이다.
패스파인더 궁 깐 데 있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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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laughs>
잘 골랐어. 취향이 마음에 드네.
야, 쉴드 셀 좀 나눠줘라.
제일 좋아하는 물건들이네.
저희 쉴드 셀이 없어. 부상.
바로 내 전리품들 말이야.
지금 쟤네 총알 없어서 뒤질 거거든?
아, 뭐라고. 아, 이거 금고 있는 거 깼다.
아, 잘했어. 동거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네. 퓨즈 있냐? 퓨즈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게 변수가 되어줄 거다.
지브롤터의 퓨즈인가?
아, 다른 팀인가?
안 맞아.
쉬바 들어오라 그래.
들어와.
뭐냐, 쉴드 셀 나눠줘.
쉴드 셀 없어.
아, 이런 젠장.
조졌다, 우리, 그러면. <laughs> 조졌는데? 그러면?
우리 부상으로 버텨야 돼.
내 눈엔
수류탄이다! 문 깨졌다!
설치해뒀다. 가스함정 설치.
하나 더 온다.
수류탄 존나 가져온다, 쟤네.
올라간다, 얘네.
왼쪽에 저기 있어? 아, 괜찮아.
목표 발견.
쟤 데미지 겁나 많이 받고 있어. 가운데 기둥 쪽에 있어. 가운데 기둥.
한다, 그러면, 나.
봤어.
육안으로 식별했다.
가운데 기둥 쪽에. 아직 있을걸?
컷.
오른쪽에 한 명 있었어. 지금 너네 쪽으로
얘도 컷.
육안으로 식별했다.
가는 중이야.
한 명 남았다, 이제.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두 명인데?
여기 있다, 여기.
다 죽였지?
아니,
두 명이야, 두
확인 사살했지?
내가,
명이야, 두 명이야.
확인 사살했지?
야, 이거 딴
딴 팀, 딴 팀. 딴 팀, 딴 팀.
우리 살리고 있어? 우리 살리고 있어?
팀이잖아, 씨발, 딴 팀이야. 어, 폭탄, 폭탄.
피해! 수류탄이다!
수류탄, 수류탄.
아직 눈은 멀쩡해. 이제
패스파인더 궁 타고 도망쳐!
내 눈엔 다 가스함정.
아, 죽는다!
저쪽을 둘러보겠다.
나 피 없다.
아프건 날 쓰러졌어.
또 있어, 또 있어, 쟤네.
아,
호라이즌 맞네, 이씨.
왔어, 왔어. 들어왔어, 얘네.
아직 눈은 멀쩡해.
<laughs> 개꿀잼이네, 씨.
변수가 되어줄 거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수비다. 윤태가 너 빠져. 구상 있냐?
저 오고 있어.
부상 하나 줘.
구상 있어?
상점을 차리는 중이야.
아, 이거 구상 못 살 것 같은데?
못 살걸?
구상으로?
나 치료해야 돼.
히트실드 없냐?
복제기가 내려온다.
이런 없나 보네?
좋은 물건을 만들어 보자고.
쉴드 배터리 챙길게.
쇼핑하기.
쉴드 셀.
어, 나이스, 씨발.
죽었다, 야.
수 없다.
운 좋을 줄 알라고. 어서 일어나.
이거 구상 딱 먹으면 되거든?
패스파인더 궁으로 뭐냐 도망쳐야 돼.
어디로 가?
아무데나!
도망가.
이쪽으로?
독립변수를
이건 반대편인데?
여긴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일로 가면 안 되는데?
그래?
바로 내
난 죽었다.
일단 도망가.
한번 살아나서 죽으면은
놈들에게 당했어.
도대체 왜 죽었어?
야, 우리 너무 반대편으로 도망치고 있는데?
너무 안 되는데, 이거?
이건 안 돼. 건이야, 돌아와.
운 좋은 줄 알라고. 어서 일어나.
우리 어디 가, 너? 구상 있어?
어, 나이스.
있나 보네.
구상 없어? 도트?
없어. 아까 다 쓴.
어디로 가야 돼? 왼쪽으로 가야 돼?
거기서 구상 꺼내봐. 거기서 구상 몇 개 꺼내봐.
안 돼. 나 다시 한번 죽었다 일어나야 돼.
응급처치.
어, 해줄게.
놈들에게 당했어.
일어서. 아직 네가 필요하다고.
<laughs> 바로 구상 빨아.
결국네.
부상 없어. 주사기만 있지.
없어? 아, 좋다. 뛰어. 그래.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히트 쉴드도 없지? 그냥 지금 나 뛰어.
어, 나도 죽겠는데? 아, 이거 돌아가야 돼가지고 죽었다, 나도.
야, 살려줄게.
응급처치 중이다.
이게 뭐야?
아이씨. 뭐냐, 위치는 좋았는데 우리 뭐냐 존버할 때 좋은 캐릭터들이 아니었어.
1분 후면 링이 닫히. 부상 치료 중이야.
주사기 있냐, 주사기?
생각이 없어.
주사기 다 씀.
나 또 죽어?
이런 젠장. 야, 시체 갖고 가는 게 더 낫겠다, 야.
근데 그럼 다른 애들도 죽잖아.
45초 남았다.
에이.
링까지 거리가 좀 있어.
어, 건이도 죽겠는데?
야, 주사기 여기.
그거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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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빨아봤자 죽는다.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다 죽었어.
야, 죽고 나서 앞에서 살리는 게 낫겠다.
쉴드 충전 중. 잠깐, 나 치료해야 돼.
야, 난 이제 더 이상 못 살려준다.
젠장 난 쓰러졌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건이 죽겠는데?
아, 기다려봐. 앞에서
야, 나 93%야, 얘들아.
일단 한 명이라도 살고 뭐냐 아이템 얻어서 기다려봐, 새끼들아.
96%야, 97%야, 98%야. 나 한 번만 살리면 돼. 나 한 번만 살리면 돼. 나 한 번만 살리면 돼.
기다려봐, 임마.
10초 남았다.
이게 뭐야, 이게.
나 거기서 살리면 죽어, 내가.
어서 일어나.
어, 살릴 수 있나?
제발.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그냥 죽어라, 이것들아. <laughs> 어차피 죽고 나서 여기서 살리면 끝이야.
링 밖에서 죽는 건
야, 이거 또 줄어들잖아.
제발. 제발. 아!
아이고, 이것들.
야, 깔아놨어, 깔아놨어.
아니, 그냥 죽어라, 이거 그냥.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아니, 우리 또 죽고 있다고, 지금.
앞에
아, 이거 타면 살 수 있지 않아?
우리가 같은 팀인 게 다행인 줄 알아.
아니, 못 살아.
자기장 좁혀지고 있거든. 야, 뛰어.
살려.
야, 죽다.
이거 맞아? 네 군데 남았는데 우리 한 명만 밖에 있는데?
이거 뭐, 내가 봤을 때 안 될 것 같아. 이거 너무 멀어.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자기장 너무 멀어.
아니, 왜 이렇게 먼데, 이거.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지.
아니, 아직은 죽을 때가 아니라니. 죽을 때 됐어.
이게 극한의 조건.
전용이야.
그래서 히트 쉴드 꺼내, 히트 쉴드. 있어, 히트 쉴드 있어. 히트 쉴드 있다고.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깔아! 알트로!
씨발.
다행인 줄 알아.
좆될 뻔.
와, 미쳤다.
좆될 뻔했네. 야, 회복할 게 주사기 두 개밖에 없는데?
아, 여기서 꺼내면 되지. 없네?
아니, 그니까 블랙 쉴드가. 자, 방법은 하나야. 한 명이라도 살아서 도착하기. 그래야지 뭐냐, 싸울 희망이
오케이.
간다?
있다. 뛰어.
일단 간다?
하나, 둘, 셋.
뛰어, 뛰어, 뛰어.
궁 있냐, 궁 있냐?
공 없어.
궁 범위 안에 무조건 없어.
아, 이거 죽었다. 이거 다 죽겠는데? 같이? 같이 죽겠는데?
쉴드 백.
씨발.
야, 이 앞에 깔면서 가자, 씨. 너가 희망이다, 야.
나 이거 끝이야.
이게 끝이야?
야, 주사기. 야, 너 꺼.
하나 먹고, 하나씩
야,
하나씩 빨아, 하나씩 빨아.
먹어.
주사기, 주사기, 주사기.
어, 나 하나만 줘, 하나만 줘.
나 하나밖에 없는데?
응급처치 중이다.
야, 하나.
어, 아까, 아니, 그니까.
두 군데밖에 안 남았어.
야, 94%.
좋아, 좋아, 살 수 있어. 너 패스파인더 궁 얼마야?
어, 94%? 94%면.
99, 98%, 99%.
그럼 조금만 기다리자.
쓰자, 쓰자. 바로 써.
조금만 기다리자. 아, 가자, 달려, 일단 달려.
써, 써, 써. 방향 잘못 쓴 것 같긴 한데, 뭐, 잘못 아니, 잘 썼어, 잘 썼어.
아니야, 여기가 나.
여기야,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이쪽으로 가야 돼. 55초 남았어, 뭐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여기 바로 앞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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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저기 있어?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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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어, 살았다.
그냥 바로 궁 써. 블랙 마켓.
블랙마켓, 블랙마켓.
블랙마켓 없지. 아까 썼지.
아니, 뭐, 금방 차잖아. 이번에 90초인데.
야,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일단 가자.
85, 85, 85.
일단 들어가.
일단 쉴드 채워, 쉴드 채워.
저기다. 저기 치어가 궁 썼어.
저쪽에서 목표를 찾았다.
궁 썼었어.
야, 우리, 여기 저.
주사기다.
야, 옆에 적, 옆에 적, 옆에 적, 옆에 적.
아니, 그럼 얘 건물 안으로 들어가.
부상 치료 중이야. 여길 조사해봐야 해.
으악!
건물 안으로 들어가.
어머나, 들어와. 여기 저기 있다, 있다.
아니, 뭐야, 바로 옆에 있네?
다른 쪽에 싸우고 있는데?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혼자였네.
방금 그걸로 한 군데가 다 주의해.
야, 쟤 살려.
새로운 변수를
나 살려야 돼, 나 살려야 돼. 아,
뭐야?
공기 변수를
야, 나
왜 죽어?
설정한다.
살려, 나 살려.
배너를 우리가 같은 팀인 게 다행인
이거 개빨리 죽어, 이제. 우리 너무 많이 죽겠을
개빨리 죽은 게 아니라 내 궁에 내 방금 그거에 깔 죽은 것 같은데?
줄 알아.
이상하다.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라고. 어, 이거 빨간 실드 있다.
빨간색 있어?
저 케어 패키지가 우리에게 유리한 변수가 될 수 있겠군.
야, 좁혀진다. 달려야 돼. 아, 트리플 테이크네.
아, 트리플 테이크요? 달려, 달려, 달려야 돼, 달려야 된다니까? 하나 빨고 달려.
아니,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이게 안.
아니, 이거 좀, 이번에 건 좀 아픈 거야.
이번에 건 좀 아파. 여기 앞에 시체도 많다.
출발. 시체만은 뭐해?
하기가 시간이 없는데.
튀어.
이거 좀 아프다?
아, 쿨피트.
진짜 아프다?
진짜 겁나 아플걸?
이게 변수가 될
어, 오!
오, 이걸 다.
<laughs> 이걸 사네.
야, 씨발, 두 분도 남았어. <laughs> 야, 두 분도 남았어. 우리 존버 메타로 대성공했어.
아니, 이게 뭐냐고.
<laughs>
응급처치 중이다.
저쪽에 군 깔아야 돼. 저 자기장 위쪽으로.
이쪽으로 가자. 자기장 쪽으로. 쟤네 우리 뒤에 있는 거 확인됐으니까 먼저 가서 선점을 하자. 여기 중간에 내려야 돼. 이쪽으로 가야 돼. 여기 앞에 낙사 지역이네.
그래서 저기 저거 타면 돼.
여기서 존버를 존나 하면 돼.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나 뒤에 쏜다, 뒤에 쏜다, 뒤에 쏜다.
어, 뒤에 쏜다, 쏜다, 뒤에 쏜다, 뒤에 쏜다.
여기!
여기 케어 패키지다.
저기 여기 있었네!
에임 왜 이래? 에임 왜 이래? 좋겠다.
적 발견.
나 눈 감긴다.
전 이번
<laughs>
아, 씨발.
괜찮아.
아, 2등.
우리 2등 했어.
2등 했어.
<laughs>
아니, 뒤에 있었는데 왜 앞에 서 있는 거지?
그 미라지라 그래.
아, 미라지였구나.
야, 우리 2등 했어. 이 전략으로. <laughs>
2등 했어. 2등 했어.
정신 나간 전략 있어 이거. <laughs>
어, 진짜.
아, 이거 개웃겼네.
아이 미친. 이거는 유튜브에 따로 올려야겠다. 하이라이트로.
아, 이거 진짜 개웃겼네.
Oh shit.